아, 오늘은요, 음, 제목이 제 자신을 가지고 이 제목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주일 예배 때 우리 수요 예배는 분을 내어야 하나라는 제목으로 어, 제가 말씀을 전한다고 했는데, 음, be anger, 그죠? angry죠. 창세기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안 나와요? 됐어요? 뭐 선풍기 괜찮아요? That's okay, that's okay. 네, 괜찮아요. 그래서 벗었어요, 일부러. 분을 내어야 하나. 오늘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겠습니다. 자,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가지고 다 같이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다 같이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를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식이 변함은 어찌 되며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는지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로 다스릴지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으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음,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아간다고 생각합니까? 사랑하는 시대? 서로 룰루랄라 감사하는 시대? 우리는 지금 분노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조그만 건드려도 툭 터지는 그런 시대. 조그만 억, 내 생각과 틀린 얘기를 하면 펑 터지는 시대. 우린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금만 건드려도 터집니다.
조금만 불평해도 터집니다. 세상은 마치 끓는 물 위에 떠 있는 냄비처럼 언제 넘칠지 모르는 감정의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 지금 차가 없을 수 있겠지만 차가 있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혹시 오시기 전에 내가 잠깐 실수 아닌 실수로 차를 늦게 출발하면 뒤에서 빵빵 이런 시대. 또 우리도 앞차가 가지 않으면 빵빵 하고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플로리다 한 도시에서 도로 위에 차선을 양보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한 운전사가 총을 꺼내 들어서 죽인 사건들도 우리가 이 엘에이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그런 얘기들을 듣고 삽니까? 또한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평가가 불공정하다고 교수를 향해 분노 폭발 그리고 죽이는 사건들도 있습니다. 제가 현 경찰에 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잠시 그 분노 때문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가정싸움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이 캘리포니아 법은 남녀와 아니면 부부가 싸움을 하면 한 사람은 영창에 가게 돼 있는 것이 지금 이곳의 분노, 이곳의 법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다시피 도리의 거리마다, 거리마다 에스엔에스 그 말송마다 어떻습니까? 에스에스엔을 통, 에스엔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고 죽는 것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세상은 여러분 분노의 불꽃으로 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분노의 사회. 여러분, 사람들은 화내는 법은 배웠지만 다스리는 법은 잃었습니다. 우리는 분을 냅니다. 그러나 그를 다스리는 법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고 또 배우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 분노의 그림자라는 세상에만 우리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만 있습니까? 세상만이 아니라 가정에도, 남녀 관계에서도. 근데 아세요? 교회 안에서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조용히 숨쉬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 분노가.
아, 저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은 거룩한 사람이야. 어, 저 사람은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이야. 그런데 그 사람 안에도 무엇이? 이 분노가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리게 자기도 모르게 그것이 폭파하고, 그래서 어, 나 저 사람 저렇게 안 봤는데. 왜 우리는 그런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얘기하죠. 아휴, 왜 나만 참아야 하는데? 왜 저 사람은 인정받아야 합니까? 또 우리가 그러죠. 왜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속삼이, 속삭임이 쌓이고 그 위에 또 쌓여서 결국 어떻습니까? 푹 폭파합니다. 어떻게? 우리들은. 자, 오늘 말씀 뭘까요? 우리가 얘기하는 첫 살인사건 이야기입니다. 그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분노였습니다. 보세요. 가인. 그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시고 동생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는데, 그때 뭐 어떤 일이, 이 가인의 얼굴이 변했습니다. 이럴 수가 있는 거야, 하나님이. 그리고 무엇이 달라집니까? 분노가 시작되면 눈빛이 달라집니다. 왜? 가슴 깊은 곳에서 끓는 그 무엇인가를 올라왔습니다. 그것이 뭐야? 억울함이었습니다. 왜 내 것은 안 받는 거야, 하나님? 또 우리 단어가 여기서 무엇이 나올 거예요? 질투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향한 감정의 폭발이었습니다. 왜 나의 것은 받지 않으십니까? 나는 이렇게 노력했는데 왜 인정하지 못합니까? 서롱 성도 여러분, 그러면 묻습니다. 우리는 언제 분노합니까? 그것은 내가 인정받지 못할 때 분노합니다. 그리고 느낄 때 분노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수고했어, 잘했어, 고마워, 당신 때문에 그 한마디를 듣고 싶은 것이 우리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저는 그런 소리를 교회에서 잘 못 들어요. 왜 그럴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런 소리를 내가 해주기를 바래요. 아, 목사님 내가 뭘 했는데. 여기에서 한 분은 꼭 예배 끝나고 저한테 나가면서 아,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분 한 분 계세요. 근데 대부분 왜 그럴까요? 저도 칭찬받고 싶다니까요. 왜 아멘이 없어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는 분은 괜찮아. 안 하는 분이 계시다고. 그건 뭐예요? 인정받고 싶으니까 지금 나는 하잖아요. 이게 우리라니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어요. 그 수고했어요. 그 한마디를 듣고 싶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겉이 아니라 뭘 볼까요? 마음을 보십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의 속을 보는 것이 아니라 겉을 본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감사합니다 하면 나도 할렐루야 한다니까요. 근데 이 아벨은요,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믿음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가인은 어땠습니까? 형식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제물보다 마음을 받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분이 이런 얘기해요. 헌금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이 많이 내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건 여러분의 선택인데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나왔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받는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아멘. 왜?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 보세요. 가인의 분노는 하나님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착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나를 냉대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께 멀어진 걸 아닐까요? 분노 대신 회개를 택했다면 가인은 아벨의 형이 아니라 믿음의 조상이 됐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한 가지 뭐가 할까요? 또 한 가지 이유는 가인은 아벨을 형제가 아니라 무엇을 봤을까요? 경쟁자로 봤어요. 형과 동생 사이에서 그는 형 동생 사이를 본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경쟁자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비교가 시작되면 무엇이 사라진다고 생각합니까? 감사가 사라져요. 너와 나 비교. 저 성도님과 성도님과 나, 저 전도사와 나, 이 전도사, 저 목사와 내 목사, 저 사모와 저 사모, 이 교회와 저 교회, 이게 되다 보면 무엇입니까? 감사가 사라져요. 여러분, 그러면 감사가 사라지면 뭐가 나옵니까? 분노가 올라와요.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왜 저 사람은 나보다 잘 되지? 왜 저 사람은 칭찬받지? 그때 우리 마음속에선 작은 가인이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뭐라고 얘기할까요? 간단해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이건 저한테 얘기하는 거, 우리 모두에게 하는 거예요. 사랑은 여러분 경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 경쟁하는 거 맞습니까? 부부관계에서, 친구관계에서, 교인관계에서 여러분 사랑은 너 잘났고 나 잘나 경쟁 안 한다니까요. 그러면 사랑은 또 뭣도 안 할까요? 질투도 안 해요. 여러분, 사랑은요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할 것이 있어요. 교회는 전쟁터가 아닙니다. 가정은 경쟁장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누구? 한 아버지, 한 아버지의 자녀다 맞다. 자녀, 한 피로 구원받은 형제 자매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너 죽고 나 살자가 아니라 너 살고 나도 살자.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 복음의 길입니다. 그런데 가인은요, 이 죄의 속삭임에 이기지 못했어요. 그럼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합니까? 죄가 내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말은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죄는 항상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의 문 앞에 있어요. 죄는 항상 여러분과 제일 가까운 사람하고 있어요. 내가 no할 수 없는 사람하고 있다니까요. 분노는 또 우리 마음 문턱에 엎드려져 있어요. 아, 언제 저거 열릴까? 그 문을 여는 순간 분노는 우리를 삼킵니다. <laughs> 그러나 그 문을 닫는 순간 평강이 우리에게 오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떤 심리학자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거 제가 해야 할 것인데요. 여러분과 나눌 때요. 분노가 치밀 때 단 오 초만 멈추라고 그러더라고요. 한국에 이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는데 어, 뭐가 세가, 세, 셋이 있으면 죽이지 않는다. 그 단어가 있죠. 뭐예요? 죽을 사자라 그러나? 네, 참을 사자, thank you. 참을 그 사자라 그러나? 그게 세 개 있으면 맞는 것 같아요. 그 오 초가 알았어요, 알았어요. Everybody understand 했어요.
나중에 써서 주세요. <laughs> 그 오 초가 인생을 살릴 수도 파괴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 오 초만 참으면 하나, 아, 둘, 아, 셋, 넷, 다섯 하면 여러분 싸움도 안 일어날 것 같지 않습니까? 성경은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야고보서 일 장 보겠습니다. 일 장 십구 절 있나요? 보니까 듣기는 속히 하고 빨리 가냐, 말하기는 thank you 더디하면 성내기도 더디하리라. 맞는 얘기 아니에요? 듣기는 속히 하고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말하기는 하나 둘, 아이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성내기를 아유 뭐 할렐루야. 오 초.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분노는요 보니까 우리 분노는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사소한 데 시작되잖아요. 열받은 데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잠시 차에 앉아서 그냥 뭐 그럴 수 있지 하면 되는데 빵! 왕! 퐁! 오 초 아니에요. 정말 사소한 데서 우리는 이 반찬에 간이 세다고, 이 반찬 너무 짜잖아! 아, 조금만 참으면 되는데, 그냥 감사합니다 하면 되는데, 아, 안 먹으면 되잖아. 근데 반찬이 간이 세다고, 말투가 거칠다고, 메시지에 답이 없다고, 내가 이 칼톡을 보낸 지가 언젠데 말이야, 이거 뭐야, 씹는 이거야 뭐, 그죠? 그 작은 일들이 큰 상처로 막 무시하는 거야. 뭐야 이거, 내가 언제 보냈는데, 내가 언제 전화했는데 인제 리턴 콜 해주세요. 웃는 사람 다 그런 분들이야. 그러나 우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목숨은 그렇게 사소한 일에 걸 만큼 싸구려가 아닙니다. 할렐루야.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괜찮아요. 이 한마디가 하루를 바꾸고 가정을 지킵니다. 믿으시면 아멘. 또 <laughs> 이것이 있어요. 보니까 이거 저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기준을 절대시하지 마세요. 여기에 그런 분들 계세요. 내 기준이 아니고 틀리면 넌 틀린 거야.
어, 우리 교회에 있어요. 저도 그 부분의 일부분에 저는 표현만 안 할 뿐이에요. 그럼 내가 옳다고 믿는 그 기준이 때로는 누구에게는 감옥이 되는 거예요. 상처받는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똑같다 안 똑같다? 다릅니다. 달라요, 여러분. 여러분 디엔에이, 여러분 손가락 치면 다 달라요. 똑같다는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죄 짓고 여러분 손가락 하나가 딱 걸리면 그것이 여러분을 따라가서 언젠가는 영, 형무소 가요. 그 손가락이 지문이 틀려서. 여러분, 여러분이 숨쉬는 이 의사의 그, 어, 말로 따지면 여러분이 숨쉬는 이 박동까지도 다 틀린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릅니다. 여기 있는 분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여기 있는 분들 기질도 달라요. 여러분이 걷는 속도도 달라요. 말하는 속도도 달라요. 또 더 말하니까 표현도 다르면 분명히, 근데 그것이 틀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어떻게 다양함 속에 아름다움을 만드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마지막 여러분, 분노를 이기는 그것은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그 마음으로 채워가는 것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일제 이 강점기에 최권능 목사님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길거리 보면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 외쳤던 온 나라를 다니시며 그분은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을 쳤어요. 그리고 감옥에서도 고난을 당할 때도 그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예수를 충만해서 건드리기만 하면 예수가 나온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예수로 가득 차 있으면 건드려도 예수가 나온다. 할렐루야. 그러나 미움으로 차 있으면 어때요? 미움으로 차 있으면 미움이, 그죠? 그리고 분노로 차 있으면 뭐가 나와요? 분노가 터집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매일매일, 그럼 매일매일이라는 것은 오늘 내가 은혜 받았고 내가 말씀을 들어서 오늘 땡이 아니라 다시 내일 아침 다시 무엇을? 분노를 은혜로, 말씀으로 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새벽기도 나와야 돼. 왜? 이거 가져가면 우리 제목도 잊어먹고 무릉 하고 집에 간다니까.
그래서 내일 새벽에 와서 다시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고 또 목사님 억지로 날이야, 나 오늘 저녁에 온 것만 해도 할렐루야인데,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니니까 충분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왜? 말씀으로 우리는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무엇으로 여러분? 기도로 감정을 비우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성령으로 영혼을 채우는 여러분의 오늘 저녁 내일의 삶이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왜냐하면요, 십구 세기 때 주님이 가장 크게 쓰임을 받은 사람이 바로 전도자 무리입니다. 디엘 무리. 이 사람이 한 번은 이 미국의 중서부의 어느 도시에서 집회를 하게 되었고, 그리고 있었는데 신문 기자가 Oh, can we interview you? 했어요. 그런데 he said, No, because I'm busy. 그런데 무리가 집회 준비 때문에 너무 바빠서 인터뷰를 거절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조간신문에 뭐 나왔을까? 교만한 전도자 무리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참모들이, 옆에 사람들이 너무 분노했어요. 그때 무리는 웃으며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기자들이 사람을 잘못 보았구만. 나는 이 신문에 난 것보다 훨씬 더 악해. 이 정도면 잘 썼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겸손하라고 이 기사를 우리에게 줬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로 충만한 사람은 분노 대신 무엇으로? 감사로. 뭐 대신? 감사로 반응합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이 가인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해서 형제가 아니라 무엇이었습니까? 죄의 희생양이 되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길을 반복하지 않아야 하는데 우리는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이 수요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하뇨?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죄가 문에 엎드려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라. 여러분, 분노는요, 짐승과 같습니다. 내가 잘 키우는 개는 내가 먹이를 줄 때 누가 먹이를 줘도 그러나 뺏으면 어떻게 그러죠? 왜? 짐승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분노는 여러분 짐승과 같습니다. 문을 열면 삼키지만 닫으면 떠납니다. 그 문을 닫는 열쇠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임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숨어있는 이 분노의 불씨를 성령의 바람으로 식히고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이 우리가 분노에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분노를 다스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억울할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상처받을 때도 사랑으로 선택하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저녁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 안에 끓어오르는 그 감정을 십자가 아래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의 입술에서 원망이 아니라 찬양이, 분노가 아니라 은혜가 흘러나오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로 충만하여 누가 건드려도 예수가 나오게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분노를 다스리는 사람이 곧 하나님의 사람임을 믿기를 축복합니다. 이 저녁 오늘 내가, 우리가 모두 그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